따라리라리라리라라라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와, 아름답다. 이쁘죠? 네, 지금 시간은 여러분과 함께 건강하게 사는 건강상식 10계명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더라도 다시 한번 되새기시면 여러분 더욱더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첫 번째, 음식은 10번이라도 못 씹어도 10번이라도 씻고 삼켜라 그랬는데요. 물도 10번 씻고 삼키면 진짜 건강해집니다. 우리 음식 식사할 때 여러분 가능하면 못해도 30번은 씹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살고 치매가 안 걸려요. 왜냐면요, 저작 운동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빈 입으로도 이렇게 탁탁탁탁 쪼아, 닭모이 쪼아 먹듯이 쪼아 주듯이 저작 운동을 해주시면 정말 건강해져요. 두뇌가 건강해지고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50번 이상 씹으면 더욱더 좋죠. 못해도 30번 이상 씹는다. 저는 그렇게 머릿속으로 세면서도 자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빨리 먹는 습관을 갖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노력을 해보세요. 빨리 드시는 분들요. 의사들이 말하는 것처럼 30번씩 씹어 도저히 못 넘긴다. 그럴 때는 적어도 10번이라도 씹어야 되는데 10번도 못 씹은 사람들이 <laughs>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귤을 먹거나 사과를 먹거나 할 때도 그냥 꿀렁꿀렁 꿀렁꿀렁 그냥 대충 한 대여섯 번 씹고 넘어갈 때가 있죠. 그럼 막 깜짝 놀래요. 이렇게 먹으면 안 되지. 그래서 10번 이상 씹어야 된다 생각하고 저는 먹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래 씹으려고 하는데 바쁠 때는 나도 모르게 대여섯 번 씹어하고 꿀렁 넘어가네요. <laughs> 요것을 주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10번 이상을 과일도 씹어줘서 위에서 자연스럽게 소화시킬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두 번째, 매일 조금씩 공부를 합니다. 두뇌는 기계와 같아서 쓰지 않고 내버려 두면 점점 더 빨리 낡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과금 계산을 꼭 암산으로 한다든가 전화번호를 하나씩 외운다든가 넌센스 퀴즈를 외운다든가 그런 식으로 외우는 습관을 자주 들여주는 게 뇌 건강에 아주 훌륭한 운동이 되는 거예요. 뇌 운동이. 그래서 여러분들 외우는 습관, 넌센스 퀴즈, 유머 그런 거 외우면 진짜 좋겠죠. 전화번호도 외우면 좋지만 전화번호는 외워봤자 어디다 써먹을 데가 없어. 그러니까 저는 회원들한테 넌센스 퀴즈나 유머 같은 걸 꼭 한두 개씩이라도 외우라고 제가 교육을 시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정말 많이 써먹습니다. 그러면 인기가 그만큼 올라가요. 어디를 가든지 한두 가지 탁 그냥 절호의 힐링 타임을 만들어 줘보세요. 외워가지고 하다 보면요. 외워가지고 그래요. 제 말 듣고 그렇게 하신 분들이 아주 그냥 인기 짱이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눈 뜨면 스트레칭을 기본으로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기지개를 쭉 켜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지개를 키면 다리가 쥐가 났어. 아유, 나 죽네, 나 죽네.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세 번째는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 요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게 기지개 쓰다가 아침에 기지개를 쓰면 좋다고 하니까 눈 뜨면 기지개 먼저 하다가 딱 쥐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가지고 얼마나 고통을 겪은 사람들이 많은 줄 아세요? 막 그냥 1, 20분이 지나도 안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 딱 풀리는 극처방법, 무릎을 꿇고 다리를 X자로 발을 하면, 그래서 딱 엎드려서 기도를 하면 한 30초 정도 되면 싹 가십니다. X자. 그런데 그렇게 쥐가 안 나게 미리 하는 것이 최고의 중요한 거잖아요. 안 나게 하는 방법. 절대 기지개를 먼저 쓰면 안 된다. 뭐를 해야 되냐? 눈 뜨면 일어나기 전에 네 발을 들고 모관 웃음 운동을 한다. 모관 웃음 운동을 합니다. 여러분. 모관 운동을 해야 여러분이 순환이 너무너무 잘 돼서 기지개를 써도 절대 쥐가 안 나요. 모관 운동이 뭐냐고요? 저희 회원들은 다 합니다. 제가 가르쳐 드리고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강의를 자주 들으면 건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네 발을 들고 누워서요. 누워서 네 발을 들고 손 두 개, 다리 두 개를 위에 하늘로 쳐 올리고 막 털면서 아하하하하하 웃음까지 같이 해주는 거예요. 네 발만 들고 흔들어도 되지만 이 웃음을 같이 하면 모관 웃음 운동이 돼서 기분도 너무너무 좋아지고, 처음에는 가볍게 살살살살 흔들면서 아하하하하하하 하다가 한 30초 지나면 아하하하하 손발을 마구 앞뒤로 흔들면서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얼마나 순환이 잘 돼서 심장이 팔팔해지고 혈관이 튼튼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쥐가 절대 안 나요. 책임지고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보세요. 그럼 쥐 안 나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예요? 기지개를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느슨해진 근육을 막 모관 웃음 운동으로 풀어주고 신경을 자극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기분을 맑게 해줘서 그 다음에 기지개를 쓰면 더욱더 쭉 스트레칭이 되면서 아주 기분이 맑고 상쾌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습관을 지금부터 안 하신 분들은 들여주시면 정말 정말 저한테 고맙다고 평생 잊을 수 없는 김정옥 강사 왕팬이 됩니다. 1등 구독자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 안 눌리신 분 지금 구독 꼭 누르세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에요. 이렇게 좋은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평생 쥐가 안 나요. 이렇게 눈 뜨면 꼭 모관 웃음 운동을 하시면, 그렇게 하면 혈관이 갑자기 막히는 치명적인 사고를 절대 나한테는 안 돌아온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요. 매일 좀 이렇게 낮에 피곤을 좀 느낀다. 그러면 한 10분 내지 15분 정도 낮잠을 자주면 참 좋대요. 그런데 1시간씩 길게 자면은 안 좋아요. 그럼 밤에 잠을 못 자거든요. 한 10분에서 15분을 자면 피로에 쌓인 그 안 좋은 물질들이 싹 풀어지고 이게 몸이 싹 풀리면서 피곤이 다 풀리면서 기분이 아주 좋아져요. 잠깐만 자도. 그래서 낮잠을 잠깐 자주는 거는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식후에 바로 자는 건 안 좋습니다. 살을 찌게 하는 주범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절대 오래 자는 건 안 된다. 나는 10분, 15분은 도저히 안 돼. 1시간, 2시간은 자야 돼. 그러면 밤에 잠을 못 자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거하고 상관없는 분은 뭐 상관없겠지만, 다섯 번째, 아침 식사를 하고 나서 화장실을 꼭 가는 게 좋은데요. 화장실 <laughs> 가는 거를 꼭 습관을 들이는 게 좋다고 합니다. 현대인의 불치병인 특히 주부들의 고민거리인 변비를 고치려면 아침 식사 후에 무조건 화장실에 간다. 화장실로 오라는 신호가 없더라도 잠깐 앉아서 배를 마사지하면 3분 정도 기다리다가 나옵니다. 아침에 화장실에 가서 앉아있는 버릇을 들이면 한번 배변 습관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꼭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식사 3, 4시간, 3, 4시간 후에 만약에 뭐가 먹고 싶으면 간식을, 과일 같은 간식을 드시면 좋아요. 밀가루 간식, 과자 간식, 몸에 안 좋은 거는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빵 같은 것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쌀 과자는 좋아요. 과일이나 조금씩 자주 먹는 것은 장수로 가는 지름길인데요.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드시면 건강하게 사는 지름길이 됩니다. 점심 식사 후에 속이 출출할 즈음에 과일이나 가벼운 간식거리로 속을 채워주면 보약이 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오른쪽 옆으로 누워 무릎을 구부리고 자라 그랬는데, 여러분 가능하면 반드시 자는 게 좋아요. 그런데 나는 꼭 옆으로 자고 싶다. 그러면 잠깐 누워서 오른쪽 옆으로 잠깐 누워서 잠깐 자고 바로 자는 게 좋아요. 옆으로 오른쪽으로 누웠으면 왼쪽으로 잠시 한 1, 2분이라도 좀 누워서 스트레칭 좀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반듯하게 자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옆으로 누워서 한쪽으로만 자면은요, 몸이 자세가 다 삐뚤어집니다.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는 아이가 엄마 뱃속에 들어있는 때 그 자세라고 합니다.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오른쪽으로 돌아 누워 무릎을 약간 구부리는 자세라고 하는데요. 그게 가장 빨리 숙면에 빠질 수 있게 자는 중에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세는 이 몸이 한쪽으로 옆으로 오른쪽으로만 누워서 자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내 몸 뼈 자체가 비틀어져요. 명심해서 가능하면 여러분들 반드시 자는 습관을 들이고 옆으로 자고 싶을 때는 오른쪽, 아시겠죠?
여덟 번째는 괄약근 조이기를 매일 해주시는 거예요. 괄약근 조이기. 그게 체조죠. 괄약근 조이기는 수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요. 아무도 모르게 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 체조입니다. 출산 후 몸조리를 할 때나 갱년기 이후에 요실금이 걱정이 될 때도 이보다 더 좋은 운동이 없습니다. 바르게 서서 괄약근을 힘껏 조였다 풀었다 조였다 풀었다. 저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당장 하세요. 조였다 풀었다 조였다 풀었다. <laughs> 3초를 쉬고 풀어주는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거를 더 길게 5초까지 하면 더 좋겠죠. 4초 들이마시고 꾹 조이면서 그 다음에 길게 6초 이상 길게 풀어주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3초, 4초, 5초 내가 맞게 해서 들이마신 다음에 한 3초 정도만 내쉬고 다시 또 들이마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아홉 번째, 하루에 10분 정도 노래를 부른다. 콧노래를 부르고 자주 부를수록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머리가 이제 복잡할 때 있잖아요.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면 기분이 아주 상쾌해지고 스트레스가 도망가요. 행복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쫓아내버리거든요. 그래서 대인 기피나 우울증 치료에도 효과가 있고 정신과 치료에도 쓰이는 방법이에요. 이게 정신과에 다니는 분들도. 그래서 꼭 여러분들 내가 정신과에 가서 다니면서 그때서 하지 말고 미리 항상 콧노래도 부르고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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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꽃처럼 활짝 웃어요. 세상 밝으리. 걱정하면 무엇에 즐겁게 웃어보자. <laughs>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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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라도 노래를 외워가지고 여러분 자꾸 부르시면 웃음이 절로 나오고 걱정이 사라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내 몸이 건강해집니다. 스마일 송 이거 괜찮죠? 제가 이 아래 더보기 코너에 그거 노래 부르면서 율동하는 거 넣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함께 배워보세요. 모르신 분들. 그래서 완전히 외워가지고 자주 주방에서 일할 때 자주 부르시고 나는 행복합니다. 너도 행복합니다. 너도 나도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이런 간단한 노래 흥얼거리면서 콧노래 부르면서 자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날마다 행복 속에서 살고요. 웃음 운동도 열심히 하게 돼요. 10번째, 샤워를 하고 나서 여러분 물기를 다 닦으시죠. 그냥 다 닦으려고 드라이기로 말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제 밑에가 그냥 습하거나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드라이기로 말리지만 그렇지 않으면 얼굴은 절대 안 닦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 굵은 물기만 털어버리고 자연으로 말리는 게 좋고, 몸도 굵은 물기만 탈탈 가볍게 두세 번만 닦고 안 닦는 게 좋다고 합니다. 피부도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샤워를 하고 나면 수건으로 뽀송뽀송하게 닦지 말고 저절로 마를 때까지 내버려 두면 노화가 그만큼 10년 후로 밀려 나간다고 합니다. 그 시간에 피부는 물기를 빨아들이고 탄력을 되찾게 됩니다. 그래서 샤워하고 나서는 꼭 절대 절대 다 닦지 말고 대충 굵은 물기만 두세 번 털어주시고 해줘 보시면 젊어집니다. 아, 나는 그런 거 상관없어. 그런 사람은 그냥 계속 닦으셔도 됩니다. <laughs> 얼굴 기왕이면 늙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이거 돈도 안 드는 건데 실천해 보시면 어때요? 저는 이거 배우고 나서 진작부터 물기를 안 닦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막 토닥토닥 해서 이렇게 물기를 여기서 말려요. 그럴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얼굴 착 뿌리고 그냥 막 대충 이렇게 몇 번만 몸에도 닦고 한 서너 번만 대충 이렇게 훑는 거예요. 그리고는 나와서 준비하다 보면 자동으로 말리더라고요. 내 머리는 너무 이제 그러니까 적당히 말리고, 저는 이 드라이기로 안 말려요. 자연으로 말리게. 왜 드라이기 많이 하는 것도 좋지 않으니까. 여러분 하는 대로 습관대로 하고 싶은 분은 하시는데요. 건강을 위해서 정말 아, 나는 이렇게 해봐야겠다 생각이 드신 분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최고의 큰 팁, 왕팁. 그게 뭐냐? 매일같이 웃음 운동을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웃음은 정말 정말 웃으면 복이 와요가 무슨 말이겠어요? 웃고 살면 좋은 일이 많이 온다는 얘기예요.
그냥 나한테 화내려고 한 사람도 내가 웃으면서 아유, 내가 뭘 기분 나쁘게 하셨나요? 아유, 죄송해요. 뭘 잘못했나 봐요. 죄송해요. 먼저 웃으면서 해보세요. 그러면요, 저 사람이 나한테 화를 내려고 막 왔다가도 화를 내지 않고 어이가 없어서 그 사람도 웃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우리 웃으면서 사는 연습, 웃는 연습을 평상시에 자주 해야 웃을 일이 있을 때도 잘 웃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웃고 사니까 이렇게 건강해지고 퇴행성 관절염도 좋아지고 건강 음식 먹고 웃음 운동하고 건강 운동하면서 사니까 이렇게 허리도 좋아지더라고요. 정말 한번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참 왕팁, 아침에 눈 뜨면 맨 처음에 일어나기 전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모관웃음운동 하라 그랬죠. 그리고 그 다음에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서 아, 잘 잤다. 오늘도 좋은 일이 있을 거야. 한 3번 해주면 더 좋아요. 기지개를. 그렇게 하고 아 <laughs> 소리를 크게 못 웃으면 작게라도 웃어보세요. 한 1, 20초라도 아하하하하하하하 손끝하고 이 손목하고 같이 이렇게 꽃봉오리처럼 박수 치면서 크게 박수를 못 치면 가족들 자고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서 웃음 운동 잠깐 하고, 그리고 화장실에 가서 소금물 양치를 하시고 깨끗이 혓바닥을 청소를 하시고 그 다음에 거울 보고 또 한 번 웃음을 웃어줍니다. 한 20, 30초만 거울 보고 웃으면서 아, 정호가 오늘 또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오늘 또 행복이 가득한 날 될 거야. 하면 해보세요. 여러분, 도저히 안 되는 분은 뭐 어쩔 수 없고요. 노력해보세요. 그리고 나와서 음양탕에 물을 꼭 드시기 바랍니다. 한 컵이나 두 컵을 드시면 이거보다 더 좋은 보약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걸 음양탕을 드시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한 1, 20분 후에 과일을 드시면 더욱더 좋습니다. 30분 후에 드시면 좋지만 시간이 없다 할 때는 1, 20분 후에 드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더욱더 할 얘기가 많은데 10분이 넘었는데 제가 이걸 추가로 더 팁을 알려드렸는데 꼭 모르신 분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제 방송을 자주 들으신 분은 그렇게 생활을 하기 때문에 얼마나 입냄새 난 사람도 입냄새가 안 난대요. 종아리 지난 사람도 종아리 쥐가 안 난답니다. 여러분들 꼭 그렇게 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내가 팁을 알려주다가 시간 다 갔네. 10분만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여러분 건강하게 사시라고 자꾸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 방송이 보시는 분들이 막 수십만 명이 봐야 이걸 다 볼 사람 보는 건데 많이 못 보니까 안타까워요. 여러분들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대복 받으신 분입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실 겁니다. 사랑합니다.